안녕하세요. 에우세비오입니다. 오늘은 캡컷 PC에서 워터마크를 넣어 보겠습니다. 편집 영상 속에 본인의 로고나 심볼을 넣어서 동영상의 출처와 저작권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속의 워터마크는 포토샵에서 PNG 파일, 즉 투명 파일로 저장하거나 또 일러스트 파일로 만들어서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고요. 또 간단하게 캡컷 PC에서 본인의 로고를 만들어서 사용해도 됩니다. 저는 먼저 영상 컷 편집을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해놓고요. 자, 여기에 워터마크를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텍스트를 선택을 해서 자, 기본 텍스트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 기존에 있는 사전 설정 스타일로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에 저는 에우세비오 TV 이렇게 만들게요. 그리고 축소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글씨 서체는 조금 굵은 걸 써볼게요. 자, 여기 어때 잘난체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자, 보통 워터마크는 오른쪽 상단에 많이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워터마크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보여줘야 되니까 자, 여기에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러면 끝날 때까지 이렇게 워터마크가 노출이 되겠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에우세비오 TV 이 워터마크를 자, 모션을 줘 보겠습니다. 자, 이쯤 이렇게 와서 자, 에우세비오 이 글씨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밑으로 조금 내려보면 자, 여기에 확대가 있습니다. 균일한 크기 조절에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가로 세로가 똑같이 이렇게 확대되거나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균일한 크기 조절을 여기를 이렇게 끕니다. 그러면 가로 크기 조정이 있고 세로가 있습니다. 넓이하고 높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넓이에 여기 키프레임 추가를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방향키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 움직이고 나서 넓이 크기 조절을 0으로 하고 엔터 합니다. 그러면 최소 단위가 1%입니다. 1%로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안 보이니까 좀 확대를 해 볼게요. 자, 앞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키프레임, 여기는 지금 34%죠. 자, 여기를 컨트롤 C 합니다. 그럼 34%에서 이렇게 1%로 오고 여기에 방향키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컨트롤 V 하면 앞에 있는 34%가 이렇게 뒤에 복붙이 되는 거죠. 자, 재생을 해보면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되겠죠. 자, 복사를 해 볼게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해서 세 개를 다 선택을 합니다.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자, 이쯤 와서 컨트롤 V, 또 이쯤 와서 컨트롤 V. 자, 이렇게 와서 컨트롤 V. 자, 여기는 타임라인에 맞게 크기 조절을 클릭해서 자, 크기 조절을 해 놓고요. 자, 이쯤 와서 컨트롤 V, 또 이쯤 와서 컨트롤 V 했습니다. 자, 재생을 해보면 여기 한번 볼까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자, 모션이 들어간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는 모션은 영상 시간이 길 때 중간중간에 양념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포토샵에서 심볼 마크를 만들어서 PNG로 저장되어 있는 투명 파일을 불러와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세 개의 영상 선택, Alt키를 잡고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복사했습니다. 자, 가져오기를 클릭을 해서 자, 여기에 SEBIO 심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검정 부분은 이제 투명으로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자, 위로 이렇게 하나를 올리겠습니다. 여기는 클릭해서 여기 끝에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 자, playhead 원하는 시간대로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자, 축소할게요. 축소하고 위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균일한 크기 조절, 자, 체크를 해제를 해줍니다. 그러면 가로하고 세로 높이를 따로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넓이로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playhead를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자, 변형에 균일한 크기 조절을 이렇게 끈 상태에서 여기 넓이에 13%로 되어 있죠. 15%로 해주겠습니다. 자, 15%로 먼저 해줄게요. 여기도 15%. 자, 이 상태에서 균일한 크기 조절 여기 꺼져 있는 상태에서 넓이에 15%의 키프레임 추가 클릭. 그리고 방향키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에는 7프레임 이동을 했습니다. 15%에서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는 0% 엔터하면 여기 1%가 최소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나서 방향키 다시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러면 좀 확대해 볼까요? 자, 키프레임 찍혀졌죠? 이 상태에서는 여기에 자, 아까 15%였었죠? 15% 엔터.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볼게요. 클릭. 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음 키프레임 클릭, 클릭합니다. 그럼 세 개 키프레임 잡혀져 있죠. 자, 컨트롤 C. 그리고 자, playhead를 원하는 시간대에 가져다 놓고 컨트롤 V. 자, 원하는 시간대에 가져다 놓고 컨트롤 V. 또 원하는 시간대에 가져다 놓고 컨트롤 V. 자, 컨트롤 V 했습니다. 자, 타임라인에 맞게 크기 조절 클릭해 볼게요. 자, 재생을 한번 해보면 자, 여기가 자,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자, 이렇게 나죠. 오늘은 캡컷 PC에서 워터마크를 넣어봤습니다. 편집 영상 속에서 본인의 로고나 심볼 마크를 넣어서 동영상의 출처와 저작권을 표시할 수 있는데요. 연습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우셉이었습니다.